리그는 어느 해보다 혼돈스럽고 동시에 가장 뜨겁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두 이름이 있다. KT의 안현민, 한화의 문현빈. 신인왕 경쟁이라고 부르기엔 너무 협소하고 세대 교체라고 말하기엔 너무 폭발적이며 단순한 유망주 싸움으로 보기에는 이미 두 선수의 존재감이 리그를 흔들어 버렸다. 그야말로 리그 뒤집힘이라는 표현이 정확했다. 이 두 선수의 등장으로 KBO는 완전히 다른 리그가 되어버렸고 기존 스타들의 이름조차 잠시 묻힐 정도였다. 팬들은 매 경기 이들의 타석을 기다렸고 구단들은 이들의 데이터를 연구했다. 심지어 일본 언론은 이 두 선수의 경기력을 집중 분석하며 차세대 괴물의 등장이라고 대서특필했다. 신인왕 경쟁이 아니라 차세대 간판을 놓고 벌어지는 첫 번째 전면전이 된 것이다. 안현민은 시즌 초반부터 이미 평범함과는 완전히 다른 결을 보여주었다. 무엇보다 돋보였던 것은 그의 출루율이었다. 리그 평균을 훨씬 웃도는 448의 출루율은 신인에게 기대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고 OPS 플러스 역시 1.018을 넘기며 규정 타석을 채운 순간 리그 최상위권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단순히 공을 많이 맞히는 타자가 아니라 투수가 원하는 스트라이크 존의 라인을 깨뜨리는 능력을 가진 타자였다. 그의 침착함, 투구 분석 능력, 볼을 골라내는 감각은 마치 베테랑 10년차처럼 보였다. KT의 코칭 스태프는 타석에서의 시야가 비정상적으로 넓다고 말했고 일본 스카우트들은 일본식 정밀 투구에도 흔들리지 않을 타입이라며 이미 해외 평가까지 올라가고 있었다. 반면 문현빈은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다. 안현민이 계산된 타격이라면 문현빈은 폭발 그 자체다. 빠른 손목, 순간 가속, 타이밍을 뺏기지 않는 스윙 메커니즘, 그리고 주저함 없는 어프로치가 그의 트레이드 마크다. 안현민이 투수를 파고들어 무너뜨리는 타입이라면 문현빈은 투수의 실투를 순간적으로 찢어버리는 타입이다. 단 한 번의 실수도 허용하지 않는 집중력, 그리고 21살이라는 나이가 무색할 정도의 경기 장악력. 팀 내에서 이미 미래 중심이라는 표현을 넘어 현재 핵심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다. 한화 팬들은 문현빈을 보며 과거의 김태균을 떠올렸고 일본 언론은 한국 야구가 또 하나의 괴물을 찾았다며 그의 매 경기 하이라이트를 분석했다. 이 두 선수의 성향은 완전히 다르지만 경쟁은 완벽하게 대조되며 더욱 재미있어졌다. 안현민의 뛰어난 선구안은 타율보다 더 높은 가치를 만들고 문현빈의 공격적인 스윙은 위기 상황에서 팀의 분위기를 한 번에 뒤집는다. KT는 리그 전체에서 상대하기 가장 까다로운 신인이라고 평가하고 한화는 지금 당장 대표팀에 넣어도 손색 없다고 말한다. 그리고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실제 논란의 중심이 되었다. 대표팀 선발 명단 발표 직후 많은 팬들이 SNS를 통해 질문을 던졌다.
왜 문현빈은 대표팀에 없나? 안현민은 왜 후보였던가? 지금 리그 최고 신인이 이 둘인데 이들을 왜 한국 대표팀에서 볼 수 없는가? 논란은 순식간에 전국으로 번졌고 심지어 일본 팬들까지 댓글을 달며 한국 대표팀이 이해 안 된다고 반응할 정도였다. 이 정도면 단순한 평가 논란이 아니라 이미 두 선수 모두 국가 대표급 인재라는 뜻이다. 일본은 실제로 이 두 선수에게 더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일본 대표팀 투수들은 한국전 대비 미팅에서 안현민을 컨택이 아니라 출루로 괴롭히는 유형, 문현빈을 한 방을 가진 위험한 타자로 분류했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스카우팅 리포트에 두 선수의 이름이 모두 실렸고 일본 해설진은 한국 야구의 다음 10년을 책임질 두 선수라고 평가했다. 이처럼 한국에서는 논란이었던 대표팀 발탁이 오히려 일본에서는 왜 안 뽑았는지 의문이라는 반응이 나온 것이다. 이쯤 되면 질문은 분명해진다. 2025년 KBO는 두 신인이 흔드는 중인가, 아니면 두 신인이 새 시대를 연 것인가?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두 번째 답이 맞다. 이 두 선수는 단순히 신인왕 경쟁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들은 리그 전체의 패턴을 바꾸고 있고 상대팀의 운영 방식을 바꾸고 있고 심지어 국가대표 정책까지 흔들고 있다. 지금 우리는 KBO의 한 시대가 끝나고 다른 시대가 시작되는 장면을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 시대의 첫 장에는 이렇게 적히고 있다. 안현민 vs 문현빈, 차세대 괴물들의 개막전. 이제 남은 이야기는 단 하나다. 이 경쟁이 어디까지 확장될 것인가? 신인왕을 넘어, 대표팀을 넘어 KBO의 미래까지 흔들 것인가? 그리고 이 두 선수의 진짜 가치는 무엇인가? 그 답은 이제부터 밝혀진다. 신인왕 레이스가 절정으로 치닫는 지금, 더 흥미로운 것은 안현민과 문현빈이라는 두 개의 축이 단순히 서로를 자극하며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KBO 전체의 환경과 문화를 실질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다는 점이다. 리그 내부 전문가들은 2025년은 한국 야구의 세대 전환이 공식적으로 선언된 해라고 말한다. 그리고 그 이유는 단순하다. 이 두 신인은 기존 롤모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이다. 예전에는 신인이 1군에서 살아남는 것만으로도 박수를 받았다. 그러나 2025년의 기준은 완전히 다르다. 이제 신인은 리그를 흔들어야 하고 팀의 운명을 바꿔야 하고 심지어 국가대표 선발에 영향을 줄 만큼의 존재감을 가져야 한다. 안현민과 문현빈은 바로 그 변화를 몸소 보여주고 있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두 선수의 성장 곡선이 완전히 다른데도 결국 정점에서는 만나고 있다는 점이다. 안현민은 시즌이 깊어질수록 더 냉정해지고 볼배합을 읽는 눈이 더 넓어지고 타석에서의 여유가 더 강해졌다.
초반에는 출루형 신인, 선구안이 좋은 신인이라는 평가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 투수들이 가장 경계하는 리그 최악의 상대가 되었다. 그는 스트라이크 존을 자기 기준으로 재구성하고 투수의 실투를 놓치지 않는 지능형 타자였다. 시즌 중반의 장타 폭발은 그가 단순히 볼넷을 얻는 타자가 아니라 필요할 때 스윙을 바꾸며 경기 흐름을 가져오는 승부 조작자라는 사실을 보여줬다. KT는 안현민이 들어온 뒤 팀의 득점 구조 자체가 바뀌었다고 평가했고 그의 존재가 선두 경쟁의 핵심 요소가 되었다고 인정했다. 이 정도면 신인왕 경쟁을 넘어 팀의 중심축으로 올라섰다는 의미였다. 반대로 문현빈은 시즌이 갈수록 야성의 노련함이 더해지는 독특한 곡선을 그렸다. 초반에는 에너지와 스피드를 앞세운 스타일이었지만 리그가 그를 분석하기 시작한 뒤에도 문현빈의 공격성은 꺾이지 않았다. 오히려 분석당할수록 더 많은 변화를 만들어냈다. 변화구 대처 능력, 타구 질 관리, 승부처에서의 집중력은 이미 베테랑급이라는 평가가 나왔다. 한화 팬들은 문현빈은 타석에 서는 순간 분위기를 바꾼다고 말했고, 해설진은 이 선수는 타석에서의 존재감이 신인급이 아니다라고 단언했다. 무엇보다 문현빈의 가장 큰 장점은 메커니즘의 일관성이다. 강한 손목과 안정적인 중심 이동은 어떤 구종이 와도 스윙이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갖게 한다. 그래서 상대 투수는 문현빈에게 어디에 던지든 위험하다는 느낌을 받는다. 이 감정적 압박은 실제 WAR 수치보다 더 강한 경기 영향력을 만든다. 이것이 일본 스카우트들이 문현빈에게 더 흥미를 보이는 이유이기도 하다. 이제 신인왕 경쟁은 단순한 숫자 싸움이 아니다. 확률이나 타율, 출루율, OPS 같은 통계는 중요한 기준이지만 2025년 신인왕을 결정짓는 요소는 더 복잡하고 더 철학적이다. 리그에 어떤 변화를 주었는가? 상대 팀이 이 신인을 어떻게 대하는가? 이 신인이 리그에 나타난 이후 무엇이 달라졌는가? 같은 질문이 신인왕 레이스의 중심이 되어버렸다. 안현민과 문현빈은 이 질문들에 모두 예라고 답할 수 있는 유일한 두 선수다. 경기 외적 영향력까지 고려하면 이 두 선수만큼 완벽한 신인은 없었다. 대표팀 발탁 논란은 사실상 이 두 선수의 가치가 얼마나 급격히 상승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시즌 초반만 해도 대표팀 명단에 두 신인의 이름이 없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졌다. 그러나 시즌이 깊어질수록 팬들은 왜 이 둘이 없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다. 대표팀이 가진 보수적인 기준과 KBO의 빠르게 변화한 현실 사이에서 충돌이 발생한 것이다. 일본 언론은 한국 대표팀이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했다고 분석했고, 한국 팬들은 새로운 세대의 가치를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 논란은 단순히 선발 명단 문제가 아니라 한국 야구가 새로운 세대를 바라보는 방식이 바뀌고 있음을 상징하는 사건이었다.